네, 안녕하세요. 김시현입니다. 자, UHC 스타트 했고요. 31일, 30일. 자, 오늘 철 못 발견하면 진짜 큰일 났네, 나. 좀 더 내려가자. 됐다, 됐다. 철 찾았다, 철. 오, 다행이다, 여러분들. 와, 철 찾았다, 잠깐만. 오, 다행히 나무가 있어서 다행이네. 와, 이번엔 나무 있다, 참나. 와, 다행이다, 잠깐만. 와, 열심히 캔 보람이 있네, 잠깐만. 야, 그것이 철이 안 나와주는 건 말이 안 되지, 요. 자, 캐줍시다, 철을. 와, 많아. 와, 많다. 철아. 야, 철 더 많아. 제발 더. 에? 끝이에요? 에이, 설마 더 있겠지, 잠깐만. 오, 석탄이다. 석탄. 석탄 필요해. 아, 또 죽었네. 아, 데스매치 빨리 되겠는데, 이거? 와, 5분 남았는데 큰일 났는데, 나. 어? 뭐, 동굴이 있어? 뭐? 잠깐만요, 일단 이거, 잠깐만요, 이거 일단 화로 만듭시다. 밑에 괴물들이 있을 수도 있어. 와, 잠깐만, 철이 많아? 이거 실화야, 잠깐만. 야, 몬스터 없지? 아, 동굴이네, 여기가. 잠깐만, 와. 철이 많다. 티밍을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서는 핵 같은 거 사용 금지고. 아, 4분 남았어요. 여기 있다. 아. 와. 충분할까 만데? 충분할까 말까인데. 이 정도 캐자. 아, 잠깐만, 3분 남았다, 이거. 오케이, 나이스.
또 고개 숙여. 언제 저기 나올지 몰라. 아, 잠깐만. 아, 큰일 났다. 일단 이거라도 입고 있자. 잠깐만. 아, 나 진짜 너무 큰일 났는데, 지금? 아, 잠깐만. 와, 이거 봐. 와, 잠깐만, 시작한다, 시작한다. 와, 잠깐만. 사람 오면 안 되네, 여기. 와, 미쳤다, 저거. 와. 잠깐만, 빨리 만들어. 오케이, 나이스. 잠깐만. 와. 자, 여러분들 UHC 시작됐고요. 아, 두 번째인데 아까 전에 아, 너무 아깝다. 그거만 했었으면은 무빙만 잘했으면 걔 죽였었는데 처치했었는데. 아, 게다가 걔가 하필 그거 해가지고 준비를 많이 해가지고 티밍 할 수도 없고. 아. 오! 철! 잠깐만, 철 바로 찾았어요, 여러분들. 잠깐만요. 오! 잠깐만요. 철 겁나 많다. 잠깐만. 아, 오, 다행이다. 나무 있네. 다행이야. 오케이. 나이스. 이래서 나무를 많이 챙겨야 돼요, 처음에는. 오케이. 자, 일단은 이렇게 만들어주고. 오케이. 자. 야, 철 많다. 여기서 철 광주할 수 있겠다. 마음껏, 잠깐만, 와. 와, 잠깐만. 와, 너무 많아. 야, 제발 계속 있어요, 계속. 아, 잠깐만, 끝이야, 이제? 아, 잠깐만, 끝이야? 오, 그렇지, 끝이 아니지. 그렇지, 나이스. 아, 설마 이제 끝이야? 아, 설마, 제발 넌 안 된다. 아이, 잠깐만. 아, 12개인 줄 알았는데 15개네요. 좋긴 한데, 몬스터들이 있어요, 문제는. 네. 그리고 이제 좀 더 땅을 파야 되거든요.
잠만요. 아, 오케이, 나이스. 잠만. 오케이. 빨리 쿡해. 알았지. 아. 오, 철, 철, 철. 오케이, 나이스. 철 바로 나와주고요. 나이스. 나이스. 와, 전 한 명 처치했어? 29명이야? 근데 아직도 29명 남았는데? 잠깐 몇 개야? 와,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이언 소드 만들고, 까빠 만들어. 오! 위에도, 잠깐만. 내가 이거 못 박았다고? 잠깐만. 마지막 곡괭이다. 아, 마지막 곡괭이는 아니지? 참. 잠깐만. 찾아볼 필요 없었잖아. 뭐야? 그럼 그렇지. 어? 없을 리가 없지. 제발, 제발, 제발. 오, 더 있다, 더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하나 더. 와. 잠깐만, 여기도 넣자. 와. 야, 할 수 있겠다, 드디어. 풀 세트을. 와. 잠깐만, 이걸 만들자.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야, 여러분들 드디어 풀 세트입니다. 잠깐만. 야, 잠깐만, 와. 이제 이동하자. 사람 빨리 오기 전에. 동굴에. 어, 뭐. 경험. 맞아. 오. 저거 랜덤 저거? 여기 돼지가 많이 스폰하네. 잠깐만. 지금 그 동굴에는 있을 수 있어요?
어? 저기 사람이? 사람이다, 사람. 오케이, 나이스. 사람 죽였어요. 근데 저리다. 잠깐. 이쪽도 아니구나. 이쪽 직진하면 안 되겠군. 일단. 오. 큰일났다, 저기는 일단. 잠깐만. 자기장 가까이 오는데 점점 더. 아, 노란색 표시가 제일 가까이 있다는 거구나, 자기장에. 오케이. 다 자기장 아닌데요, 보이나봐, 일단. 오케이. 안 보여, 이제. 안 보인다는 뜻이구나, 초록색이. 오케이. 잠깐만. 가까이서 스폰될 수도 있구나. 아까 그 사람 가까이서 스폰됐나 보다. 잠깐만요. 아, 와. 여기 길은 흔적인데? 그럼 저 동굴 안에 있던 건 사람이. 아, 근데 일단 템이 너무 강해서 싸우지 않겠습니다. 갑자기 떨어질 뻔했네, 와, 씨. 일단 머리 갖고 있어. 이거. 응? 오케이, 나이스. 오, 아. 아, 이제 알겠다. 사용법을, 여러분들. 아, 헤드가 있으면 되는구나. 정말. 오케이, 똑똑히 알았어. 잠깐만, 와, 잠깐만, 여기서 작업 중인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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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명 남았다, 잠깐만. 9명 처치했고, 일단. 잠깐만, 여러분들, 와. 여러분들, 와. 진짜. 아, 지켰다. 아, 잠깐만. 아, 벌써 죽었어. 와, 잠깐만, 다 다이아몬드. 와, 다 다이아몬드구나. 잠깐만, 와.